아무튼 그래서 그 면갑이 안 좋은 이유가 저, 정확히 말하면 안 좋다기보다는 성능이 떨어진다고 보거든요. 이 제가 홀리스피어 사제한테 초자연을 추천 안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. 제가 그 가이드 영상에도 올렸는데 이 성전으로 가오가 이번에 가오 때문에 신성력이 차게 됐거든요. 근데 가오랑 이 고행이랑 링커까지 해서 신성력을 풀로 회복시킨다 쳐도 초당 신성력 회복은 제한이 있고, 이 홀리스피어의 경우 신성력의 오십 퍼센트를 소모해요. 그래서 홀리스피어를 아무리 빨리 쏴봤자 고점을 뽑을 수 있는 시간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굳이 빨리 쏠 의미가 좀 없다고 생각은 하거든요. 그냥 한 발 한 발이 좀 강력하게 쏘는 게 좀 더 효율이 좋다고 생각은 해요. 네. 그 딜 차이는 정확히 계산해봐야 되겠는데, 저는 어차피 신성력 수급 속도에 제한이 있으니까 빨리 쏘기보다는 더 강하게 쏘기를 추천하는 그런 타입이거든요. 그리고 화이트 서큐버스 같은 경우 사제 홀리스피어로 하는 거 영상 올려달란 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. 어떤 거요? 아, 변수는 줄어들어요. 근데 제가 투력달도 치는데 결국 디피에스 고점도 좀 보는 의미로 세팅을 올렸거든요, 가이드에선. 그래서 아무래도 최고점은 좀 한 발 한 발을 강하게 쏘는, 쏘는 거일 것 같다? 변수보다는.
<laughs> 날 즐겁게 해줘.
그런 의미긴 해요.
어? 밤을 맞을 시간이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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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잠들게 해줄게. 돌아와줘. 내 곁으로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어. 어? 함께.